안녕하십니까, 유진가족 여러분들. 유진에버 담당자 김병준입니다. 이 뜨거운 여름날 8월, 왜 제가 이렇게 또 산타 옷을 입고 나왔느냐? 바로 얼마 전에 진행했던 이벤트죠. 유진에버 8월의 크리스마스 이벤트. 뭐 감이 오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우선 이벤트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잠깐 짤막한 설명을 해드리고 가겠습니다. 네, 8월의 크리스마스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사연을 받아서 팀, 지점 혹은 사업장에 원하시는 간식이나 비품을 전달해드리는 그런 아주 혜자 이벤트였는데요. 뜨거운 성원 끝에 성황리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 예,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이벤트의 꽃은 뭐다? 바로 경품 전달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산타 옷을 입고 또 나오게 됐습니다. 경품을 전달드리러요. 네, 그러면은 1등과 2등 경품을 전달하러 가보시죠. 아, 너무 덥습니다. 너무 더워요. 지금 2등을 하신 유진기업 내부회계팀 박주영 사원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어휴. 안녕하세요. 좋은 일하러 왔습니다. 네, 축하드리고 그럼 선물 원하시는 낮잠 쿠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굉장히 마음 따뜻한 우리 박주영 사원입니다. 낮잠 쿠션을 선택하신 이유는 어떻게 될까요?
제가 낮잠 쿠션을 신청한 이유는요. 이제 저희 팀원분들이 점심시간 때 이제 낮잠을 많이 주무시는데 이 낮잠 쿠션을 베고 이제 편히 주무시라는 뜻에서 이 낮잠 쿠션을 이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유진기업에서 첫 입사해서 다 저보다 다 선배님들이셨는데 보면서 정말 많은 것들을 많이 배웠고 이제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어떻게 좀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지혜들도 다 배운 것 같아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한대요. <laughs> 유진기업 내부회계팀 화이팅!
화이팅!
이번 8월의 크리스마스 이벤트 대망의 1등 유진투자증권 인사팀 오세린 사원을 만나러 가겠습니다. 아예 오세린 사원님 맞으시죠? 축하드립니다. 와, 유진투자증권 오세린님께서 신청하신 식기세척기 지금 전달드립니다. 네, 이벤트에는 어떻게 응모를 하게 되셨나요?
그 팀원들한테 맛있는 간식을 줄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사실 1차적으로 들어서 바로 그냥 이참에 겸사겸사 조금 좋은 거 먹고 싶다 하는 마음에 썼던 것 같아요.
메인 경품으로 식기세척기를 신청하셨는데 식기세척기를 신청하신 이유는 어떻게 되나요?
저희 층에 이제 텀블러나 컵 쓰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고 다들 줄 서가지고 설거지 하시느라 바쁘시니까 그런 시간도 줄이고, 그리고 저희 회사가 뭐 길 따라 걷기 챌린지나 나무 심기라던가 기부라던가 이런 ESG 경영에 참여를 같이 하고 있거든요. 저희 직원들도 그냥 생활에서 어느 정도 ESG 경영에 참여하는 의미로 사실 이게 좀 그런 의미를 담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같이 했던 것 같아요.
식기세척기를 이번에 받게 됐다라는 말씀을 했을 때 반응들이 어떻던가요?
이제 뭐 텀블러 쓰는 친구들은 또 설거지 안 해도 돼서 좋다 이런 친구도 있고, 뭐 접대를 할 때 컵 같은 거 계속 씻어야 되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좀 편의성이 증가하니까 좋다라고 했던 것 같고, 간식이 좀 물가가 올라가지고 간식을 많이 고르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적긴 하지만 양적으로 그래도 질 좋은 간식 최대한 고심해서 골랐으니까 맛있게 드셔주셨으면 좋겠고, 이것도 애물단지 되지 않고 잘 쓰임을 받을 수 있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유진가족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그 선글라스 잘 쓰고 날씨가 많이 더운데 지치지 마시고 시원한 회사에서 맛있는 거 드시면서 남은 여름을 잘 나는 유진 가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선물도 다 감사하고 저도 유진 가족의 일원으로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유진투자증권 인사팀 화이팅!
화이팅!